결정적인 홈런, 복귀 첫 안타를 홈런으로 기록하면서 팀 승리에 일조했습니다. 김동엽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우선 어려운 경기 승리를 거뒀습니다. 팀 대표로 승리 소감부터 좀 듣겠습니다.
일단 지금 팀이 좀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았었는데 최근에 좀 연패를 하면서 좀 오늘 그걸 좀 끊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자, 한 방 터진 그 순간을 자신이 직접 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. 굉장히 긴 승부였는데요.
네, 일단 처음 보는 이제 투수여서 이제 좀 적응하는데 좀 한 타석 두 타석 좀 시간이 걸렸는데 좀 커트 마지막 세 번째 타석에 이제 계속 파울 치면서 이제 감이 좀 잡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그래도 마지막에 좋은 타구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딱 맞는 순간에 느꼈어요. 파울이 될지 홈런이 될지 좀 애매했죠.
<laughs> 일단 저는 일단 페어가 되는 줄 알고 이제 뛰었고 좀 공 궤적으로 <laughs> 봐서는 페어가 될 것 같았습니다. 제 생각에는.
오,
네.
<laughs>
복귀하시고 나서 지금 경기를 계속 또 소화를 하고 계신데 복귀하고 나서의 좀 경기를 치르면서 내 경기 감각이 좀 어떻다, 어떻게 좀 느끼고 계신가요?
네. 일단 뭐 좀 크게 좀 부상을 당했어서 좀 밑에서 이제 회복하는데 이제 중점을 뒀고 생각보다 이제 다행히 회복 경과가 좀 빨리 되어서 좀 복귀 시기가 상당히 많이 이제 당겨졌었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실전 감각이 있어서 좀 약간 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첫 장타가 일찍 나와서 뭐 이 홈런을 계기로 점점 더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지금 얘기한 대로 예상보다 좀 훨씬 빨리 돌아왔잖아요.
네.
뭐 무리하는 건 아니죠.
네, 뭐 일단 통증은 전혀 없어서 일단 그래서 일단은 뭐 이른 시간에 복귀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복귀를 하고 나서 이제 경기를 좀 치르는 데 있어서 당연히 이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가 김동엽 선수한테 기대하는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을 좀 주문을 많이 받으실까요?
일단 뭐 제가 팀에서 해결해 줘야 되는 부분이 이제 장타 이제 부분인데 개인적으로 올라와서 복귀 이제 올라와서 이제 안타보다는 이제 첫 장타가 언제 나오는지 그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첫 장타가 나와서 만족합니다 지금.
남은 시즌은 장타 쪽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, 아무래도.
네, 일단 뭐 최대한 많은 경기 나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.
아프지 말아야죠.
이 홈런 한 방이 사실 김동엽 선수 본인에게도 또 팀에게도 참 큰 의미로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. 팬들 역시 마찬가지일 거거든요. 팬들한테 또 마지막 인사 한 말씀을 좀 해주시죠.
일단 인천 이제 먼 곳까지 이제 응원하러 오셨는데 그래도 오늘 또 승리를 보여드리고 이제 돌아가게 되셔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다시 한번 팀 승리와 또 홈런까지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인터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했습니다.
네.